지금까지 잠언은 지혜자의 특징을 여러 방면으로 소개했습니다. 말에 있어서 신중한 자, 마음이 겸손한 자, 부지런한 자, 충고를 잘 듣는 자 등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마땅히 갖추어야 할 덕목들을 소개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 본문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결코 간과해서는 안 될 중요한 덕목을 하나 소개합니다. 그것은 바로 분노를 다스리는 것입니다. 성경은 곳곳에서 분노를 잘 다스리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사 절에서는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있고, 전도서 칠 장 구 절은 급한 마음으로 노를 발하지 말라. 노는 우매한 자들의 품에 머무름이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 외에도 여러 곳에서 분노에 대해 경고 내지는 잘 다스려야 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성경에서 분노에 대해서 자주 말씀하고 있냐면, 다스려지지 않은 분노는 마치 불과 같이 모든 것을 순식간에 다 태워버리는 힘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몇 년 전 미국 서부에서 아주 비극적인 일이 일어났습니다. 어떤 한인 교수 부부가 서로 말다툼을 하다가 남편이 부인과 아이들을 총으로 쏴서 죽이고 자기도 죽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다행히 막내딸은 거라지에 있는 차에 타고 있었기 때문에 목숨을 건질 수 있었습니다. 경찰이 이웃들에게 평소 이 부부의 생활에 대해서 물어보니 의외의 대답이 나왔습니다. 평소에 이 부부는 아주 다정했고 행복해 보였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이런 일이 생기니 자신들도 너무 큰 충격을 받았다고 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다스려지지 않은 분노의 비극적이고 극단적인 한 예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순간적으로 일어나는 분노, 그리고 그것이 제대로 다스려지지 않으면 그가 아무리 많이 배웠든 아무리 좋은 직장을 다녔든 심지어 아무리 교회를 위해서 열심히 일했든 상관없이 한순간에 한 사람의 인생을 파멸로 몰고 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급한 마음으로 노를 발하지 말 것과 해를 넘기면서까지 분을 품고 있지 말라고 경고한 것입니다. 분노는 그만큼 위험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성경의 가르침처럼 분을 잘 다스리는 것은 말처럼 그리 쉬운 일이 아닙니다. 아무리 평소에는 잘 참아야지, 잘 참아야지 수백 번 마음으로 다짐을 해도 누군가 내 눈앞에서 나를 열받게 할 때 묵묵히 참고 돌아설 수 있는 가능성은 글쎄요, 얼마나 될까 의문이 듭니다.
물론 우리가 예수님의 성품을 닮은 온유의 자리로 나아가야 하지만 나를 화나게 만드는 사람 앞에서 온유한 마음을 먹는다는 것은 고대의 성을 빼앗는 것보다 더 어렵다고 본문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급히 일어나는 분노로부터 우리의 마음을 지킬 수 있을까요? 세상 사람들은 여러 가지 심리학적인 방법을 제시하면서 분노가 일어날 때 오 초만 참으라든지 아니면 호흡을 가다듬으라든지 등의 방법을 쓰라고 권면합니다. 하지만 그것은 임시 방편으로 우리에게 도움이 될지는 모르지만 근본적인 해결책이 되지는 않습니다. 근본적인 해결책은 바로 평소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 내면을 가득 채워 놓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는 다윗에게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사무엘하 이십오 장에 보면 다윗이 나발 때문에 급히 분노한 적이 있습니다. 이유는 나발의 배은망덕하고 무례한 행동 때문이었죠. 사실 지금 다윗은 나발이 그를 분노케 하기 이전부터 심리적으로 굉장히 힘든 상태에 있었습니다. 자신의 든든한 버팀목이었던 사무엘은 죽었고 사울은 계속해서 다윗을 괴롭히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마음의 여유 공간이 많이 사라진 상태였죠. 이런 상태에서 나발이 다윗의 노를 격동시켰고 다윗은 급한 분노를 이기지 못해서 사백 명의 군사를 거느리고 나발을 죽이러 갔습니다. 그런데 이 소식을 들은 나발의 부인 아비가일이 다윗에게 찾아와서 다윗을 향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상기시켜주면서 다윗에게 제발 한 번만 참아달라고 만류했습니다. 어차피 저 불량한 나발은 하나님이 처리하실 것인데 다윗, 당신의 손으로는 범죄하지 말라고 부탁한 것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다윗이 이 여인의 말을 듣고는 그래, 맞습니다. 내가 화를 참지요 하면서 다시 오던 길로 되돌아갔다는 것입니다. 이건 정말 쉽지 않은 일입니다. 사람이 한번 화가 나면 사실 누구의 말도 귀에 잘 들어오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우리의 경우만 봐도 그렇지 않습니까? 소위 뚜껑이 열린 상태에서 누가 옆에서 충고를 하거나 좋은 소리를 하면 되려 그 충고하는 사람에게까지 화를 내면서 분노를 폭발시키는 것이 우리의 연약한 모습입니다. 그런데 다윗은 뚜껑이 열린 그 상황에서조차 한 여인의 충고를 받아들이고는 화를 접었던 것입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했습니까? 그것은 그의 내면이 평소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득 채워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시편을 보면 알 수 있듯이 다윗은 기쁠 때나 힘들 때나 항상 말씀을 가까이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평안한 들판에 있을 때는 수금으로 하나님을 묵상했고 힘든 광야에 있을 때는 깊은 침묵 속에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되새겼습니다. 어떤 순간에도 하나님께 초점을 놓치지 않으려고 애를 썼고 날마다 말씀을 가까이 하려고 노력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랬더니 그 말씀이 결정적인 순간에 그를 붙잡아 주었던 것입니다. 만약 다윗이 평소에 말씀을 묵상하지 않았던 사람이라면 하나님이 아무리 아비가일을 보내셔서 그를 깨닫게 해주셔도 아마 자기 감정대로 칼을 휘두르며 일을 그르쳤을 것입니다. 하지만 평소에 내면화시키고 지속적으로 읽고 듣고 묵상했던 그 말씀이 위기의 순간에 그의 마음에서 작동했고 그를 범죄의 자리로 가지 않도록 그를 지켜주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육 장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성령의 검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마귀가 사람과 상황을 통해서 우리를 급한 분노의 자리로 가게 만들려고 유혹하지만 우리 안에 말씀이 살아있고 그것이 내 삶에 가득하게 쌓여 있으면 그 말씀의 검이 마귀의 모든 공격을 물리치고 우리를 보호해 줍니다. 따라서 평소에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내면에 계속해서 쌓아놓으십시다. 내 은행 계좌에 돈이 아무리 많이 쌓여 있어도 내 영적인 은행 계좌에 말씀이 쌓여있지 않은 사람은 모래 위에 집을 쌓은 불안한 인생이 되고 맙니다. 말씀을 읽고 듣고 묵상하는 것이 때로는 쉽지 않고 시간과 정성이 투자가 되어야 하지만 그런 노력과 투자는 결코 헛되지 않습니다. 반드시 우리의 삶을 더욱더 아름답게 만들어주는 가장 확실한 투자가 될 것입니다. 급히 분낼 수밖에 없는 세상을 살고 있지만 날마다 말씀으로 내 내면을 무장시켜 나가심으로 인해 온유하고 겸손하게 주어진 삶을 승리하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의 입술의 모든 말과 나의 마음의 묵상이 주께 열납되기를 원하네. 생명이 되신 주, 반석이 되신 주, 나의 입술의 모든 말과 나의 마음의 묵상이 주께 열납되기를 원하네. 나의 입술의 모든 말과 나의 마음의 묵상이 주께 열납되기를 원하네. 소망이 되신 주, 능력이 되신 주, 나의 입술의 모든 말과 나의 마음의 묵상이 주께 열납되기를 원하네. 나의 입술의 모든 말과 나의 마음의 묵상이 주께 열납되기를 원하네.